안녕하세요. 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모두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놀라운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바로 장민호와 금잔디가 함께 결혼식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인데요. 과연 이 특별한 순간에는 어떤 사연이 숨어 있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장민호와 금잔디가 결혼식장으로 들어가는 순간 그 배경에는 그가 걸어온 힘겨운 길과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장민호의 아이돌 시절, 그는 무대 위 화려한 모습 뒤에서 끊임없는 기억력과 체력과의 싸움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 성공하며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지만 그의 시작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1997년 장민호는 그룹 비스의 멤버로 데뷔하며 한국 아이돌 문화가 막 자리 잡기 시작한 시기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당시 그는 춤과 노래 연습에 전념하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과 달리 그 뒤에는 극심한 신체적, 정신적 피로가 쌓여 있었습니다. 특히 춤은 그에게 큰 부담이었는데 매번 새로운 안무를 완벽히 외우고 실수 없이 무대에 서야 한다는 압박감이 컸습니다. 아이돌 활동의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바로 빠르고 에너지 넘치는 춤 동작을 기억하는 일이었습니다. 장민호는 춤을 외우는 것은 마치 기억력과의 싸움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복잡한 동작을 머릿속에 새기고 정확히 표현하는 과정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 없었고 작은 실수 하나가 팀 전체의 퍼포먼스를 흔들 수 있기에 늘 긴장했습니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극도의 긴장감 때문에 때때로 안무를 잊어버리는 실수도 있었고 무대 뒤에서는 완벽했던 연습과 달리 무대 위에서는 머릿속이 하얘지는 순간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장민호는 포기하지 않고 기억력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매일같이 노력했습니다. 연습실에서 수십 번씩 같은 동작을 반복하며 몸에 완전히 익히기 위해 애썼고 자신만의 기억법도 찾아 나갔습니다. 동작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거나 특정 리듬에 맞춰 기억하는 방식으로 점차 안무를 체계적으로 외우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무대 위에서 더 자신감을 갖게 되었지만 여전히 실수는 완전히 피할 수 없었고 실수할 때마다 자신에게 실망하며 팀원들에게 미안한 마음도 컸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렇듯 장민호가 아이돌 시절 겪었던 고충과 도전은 그의 진정한 성장 스토리의 일부였습니다. 오늘 금잔디와 함께 결혼식장으로 들어가는 장민호의 모습은 그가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진심 어린 사랑과 행복을 찾았다는 증거이자 팬들에게는 더욱 깊은 감동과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화려한 무대 위의 모습만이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땀과 노력, 그리고 사랑이야말기가 오늘의 장민호를 만든 것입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결혼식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그의 인생에서 또 다른 아름다운 시작임을 모두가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